배우는 리바운드.
강백호 느낌으로 한번 제대로 한번 배워주시죠.
우리는 동네 농구하면 리바운드.
슬램
덕후!
덕후.
덕후!
네. 그러면 오늘 이승현 선수 최고의 슈팅이죠.
네. 그죠?
그동안은 우리가 공격만 다 배웠다면 이제는 리바운드를 제압하는 사람이 게임을 지배한다.
아, 그렇습니다.
명언처럼 우리 이승현 선수에게 배우는 리바운드.
아, 강백호 느낌으로 한번 오늘 제대로 한번 배워주시죠.
강백호 느낌으로.
예.
어, 일단 리바운드는 제가 농구하면서 제일 좋아하는 기술 중에 하나고요.
네.
리바운드 잘 잡는 팀이 경기를 이기게 만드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런 제일 중요한 거라서, 그래서
예.
어떻게 해야 잘해요?
어, 리바운드는 제일 중요한 거는 위치 선정.
네.
위치 선정이랑 상대방이랑 이제 몸싸움이죠.
네.
음, 박스아웃 뭐 이런 거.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오펜스 리바운드 들어갈 때는 수비자를 제껴서 들어가야 되고, 디펜스 리바운드 할 때는 공격자가 들어오는 걸 막아야 되고, 네,
네. 네.
아,
그런 박스아웃이 제일 중요하죠.
어.
그래서 네, 오펜스 리바운드랑 디펜스 리바운드.
두 가지가 있겠네요. 그러면 오펜스 리바운드 시.
그럼 두 개 다 배워보지 뭐.
어, 오케이, 좋습니다.
네. 근데 분위기가 괜찮으면 이걸 두 편으로 잘라낼 테니까. <laughs>
그래서 디펜스 리바운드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박스아웃이라고, 공격자가 들어오는 걸 막는 건데, 상대방이 슛을 쐈을 때 그때는 이제 볼을 보는 게 아니고 공격자를 봐야 돼요. 공격자를 봐서 이제 슛 쐈다.
아, 뭘 보지 말고.
그럼 슛 쏘는 걸 알잖아요.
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는 순간 내 매치를 봐야 되는 거예요. 내 매치가 어떻게, 내 매치가 안 들어온다.
아.
그러면 저는 이제 자연스럽게 리바운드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어.
내 매치가 오펜스 리바운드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박스아웃을 해줘요.
어, 어.
어허.
우리는 동네 농구하면 누가 쐈다 그러면 딱 보고 있는데 그럼 튀겨 나오면 어 그때 잡자.
오케이.
어.
거의 땅에서 리바운드를 많이 합니다.
예. 우리 주워가거든. 추수철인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바운드를 뺏기면은 솔직히 진짜 많이 혼나요.
예.
그죠?
어.
디펜스, 특히, 네, 특히 디펜스 리바운드를 뺏기면은 감독님한테 많이 혼나요.
감독님들이 화를 많이 내시죠. 에.
예.
그래서 저도 제가 제
주 감독님, 주 감독님한테 많이 혼나시나 봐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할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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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기까지. 그냥 시뮬레이션을 하면 돼요. 상대방이 슛, 여기서 슛 쐈다.
쐈다.
그러면은 슛 보면서 보는 순간 그냥 자연스럽게 내 매치를 보면서 제 매치가 막 이게 왼쪽으로 움직이려고 한다.
예.
저 움직이려고 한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막 약간 근데 이게 정면으로 막을 수가 없는 게
아.
예.
공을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아,
그치, 공을 봐야 되니까, 공은
그래서
그러네.
잡아야 되니까.
일단 슛을 쏘는 순간 먼저 박스아웃을 해요. 박스아웃 하는데 이제 왼쪽으로 움직이다.
어. 어.
저는 저는 약간 이게, 이 손을 대고 있어요.
어.
여기 손을 대요.
어디 있는지, 어디 있는지 보는 거구나.
네, 어딘지 보려고. 왜냐면 뒤에가 안 보이니까 왼쪽으로 가려고 하면은
약간의 자연스러운 스킨십이 좀 있네요.
네, 어쩔 수 없죠. <laughs> 그래서 왼쪽으로 가려면은 이게 이렇게 막고, 오른쪽으로 가려면 이렇게 막고, 약간 이런 거를 이제 손으로 느끼거나 아니면 네.
어. 어. 좋네.
웬만하면은 근데 디펜스 리바운드 수비자가 리바운드 자리를 뺏기면은 웬만하면 잡기 힘들어요.
음, 안쪽에 있죠. 끝났다고 봐야죠.
네, 그냥 끝났다고 봐요. 어, 그거는 좀 약간 잡기가 힘들어서.
아, 이거, 이거는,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신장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어.
네, 리, 리바운드 신경 중요해요.
여러분들, 저와 같은 같은 레벨이면 저는 리바운드 잡을 수 있어요.
오펜스 리바운드 할 때는 어떻게 좀 스킬이 필요해요?
오펜스 리바운드는 위치, 위치 선정도 중요하지만은 어, 제일 중요한 건 좀 약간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잡고자 하는 의지인 것 같아요.
네.
아, 잡고자 하는 의지,
아.
네, 저도 리바, 네, 저는 리바운드 할 때 제일 생각하는 게 아무리 기술이 좋고 뭐가 좋아도 이게 잡고자 하는 의지가 없으면은 그럼 리바운드 안 들어가면 그만이니까.
파이팅! 어, 맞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좀 리바운드 잡을 때 좀 약간 그런 막 잡으려는 마음이 좀 크거든요.
네.
오펜스 리바운드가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요령이 없네. 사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오펜스 리바운드 진짜 요령이 없어요. 어떻게 뭐 설명할 게 없어요.
아.
왜냐면은 아 그럼 뭐 딱 하나 얘기하자면은 박스아웃을 피하는 방법인데 상대방이 박스아웃 하잖아요.
어. 어, 그거 좋다. 자, 뭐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좀 뒤로 빼요.
어? 어디 갔어?
뒤로 가요.
아,
한 발짝. 그러니까 슛 쏘려고 하는데 박스아웃 하잖아요.
어. 내가 이렇게 막았잖아.
그러면 일부러 공간을 벌려요.
어. 그럼 내가 여기 다 잡았잖아.
근데 여기서 다 잡았잖아요.
예. 아, 내가 여기 다 내 거잖아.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릴 게 제자리에서 뜨는 점프가 높아요? 아니면 날라와서 뜨는 점프가 높아요?
날라와서 뛰는 게
그러면 저는 지금 공간을 만들었잖아요.
예.
그러면 제자리에서 뜰 거 아니에요.
예.
저는 여기 뒤에서 이렇게 채가는 거예요.
어.
좀 약간 이런 이런 느낌이에요.
아, 일부러
아.
네. 박스아웃 할 때 그냥 한 번씩 뒤로 뺐다가 어.
박스아웃 했다.
여기 뒤 와서 그냥 이렇게.
내가 이렇게 따로, 어.
아, 아 근데 이렇게 뒤에 따라오는 경우 있잖아요. 제가
예, 만약에
뒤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따라온다.
뛰잖아요. 피해 피해가서 가면 돼요.
오.
아,
왜냐면 이, 이 선수는 이 선수는 이렇게 뒤로 백 스텝을 하는데 그러면 따라오면 그냥 저는 피해서 가면 돼요.
아. 만약에 이런 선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와서 막았잖아.
네, 네, 됐어요. 저희 thank you죠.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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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보잖아요.
이게?
보니까
아, 그러네.
네, 그, 그 이런 선수가 있어요. 이런 이런 유형, 왜냐면은 이 선수는 그냥 나는
그지, 이런 선수 있다니까?
사람만 잡겠다.
리바 나는 리바운드 안 잡아도 된다. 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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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잡으면 된다.
너만, 너만 잡겠다. 오.
이런 마인드예요. 근데 이렇게 하는 경우는 솔직히
어. 어.
그래서 이렇게 하는 선수들은 제가 많이 쓰는 방법이에요. 이게 제가 용병들 막을 때,
어.
용병들 막을 때.
아니, 이것도 오히려 팁이네.
어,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
농구를 하다가, 아, 리바운드가 좀 아니다 싶으시면 그냥 이렇게 보고 얘를 그냥.
어, 어.
예, 아니, 아니, 만약에 이 선수가 리바운드 잘 잡는다.
예. 예.
그럼 그럼 난 너만 막겠다.
거의, 거의 싸우, 거의 싸우자 이거네.
그냥 이렇게 그냥 진짜 그냥 싸우 싸우는 식으로 그냥. 어, 그래서 지금 용병 선수들이 저를 진짜 싫어해요.
아, 싫어해.
아, 왜냐면 제가 그냥 잘 막는 건 아니지만은 제가 진짜 귀찮게 해요. 그냥 뭐 리바운드 잡을 때도 얘는 오펜스 리바운드 잡아야 되는데 저는 그냥 이러고 있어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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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들어오지 마.
눈빛이, 눈빛이, 눈빛이 이거 잡아먹을, 잡아먹을 듯한 눈빛이야. 아, 용.
진짜 그게
아, 여기 잘 잡고 있어.
예. 오, 잡았다! 잡았다! 야! 이승현 선수 상대로 잡았어!
잡았어! 이게 아파. 아, 와.
어.
아, 이게 뒤로 확 가버리네.
아니 이거 이거는 이거는 제가 모르겠는 건데 갔다가
고급 스킬이야.
예.
내가 이거 했거든?
오.
오, 봤어, 봤어. 야, 명언 나왔다.
신발이 못 보면 승판이다.
심판이 못 봤어.
아 근데 이거를 반칙이라고 말하기도 그런 게
아, 오, 여러분 진짜 좋은 기술이다.
보고시키래, 보고시키.
오, 어, 나도 한번 해볼래 이거.
해봐, 해봐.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뒤로 부딪히잖아요. 상대방의 힘을 이용하는 거야.
힘 너무 세, 강사야.
리바운드는 의지다.
의지다.
아,
그리고 심판이 안 걸리면 된다. 오늘 최고의 명언이었다.
어, 아, 명언이었습니다.
아, 리바운드 슬램 덕후.
네, 리바운드 잘 배워봤습니다. 덕후 재밌었어요?
좋아요, 구독.